차에다 싣고 다녀.
아.
차에다 싣고.
<laughs>
네.
전국 시장 군수 중에 제일 키가 크지 않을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거기를 무대로 이렇게 워킹을 하셔도
어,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십 년 모델을 나가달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아.
오. 네.
그런데 애기동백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데 어디입니까?
안녕하세요. 엠비씨 앵커 최다훈.
허연주입니다.
민선 팔 기 일 주년을 맞아 지난 성과를 돌아보고 앞으로를 짚어, 짚어보려고 합니다.
네, 시군 단체장과 함께하는 엠비씨 유튜브 미니대담. 오늘은 박우량 신안군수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환영합니다.
네. 네.
역시나 오늘 또 보라색으로.
그렇습니다.
<laughs> 네.
저는 흰 와이셔츠는 아마 상가집 갈 때는 안 입어요.
<laughs>
어,
그리고 대체적으로 밖에 나갈 때는 보라색.
네.
또 이제 임자, 병풍도 앞에도, 그다음 비금도 갈 때는 빨간색.
항상. 음. 음.
음,
음.
거기는 이제 뭐 그런 색상이고, 또 이제 선도,
네.
맞춰서, 음.
선도 뭐 하이 이렇게 노란색 갈 때는 노란색, 또 퍼플색 갈 때는 이온 입고, 그다음 도초라든 갈 때는 수국 그런 색깔.
음. 네.
어,
어, 아름답죠.
이번에 홍도 갈 때도 홍도 온실꽃 축제 지금 하고 있거든요.
네.
네.
노란색. 또 지난 토요일 날은 크로커스미아 축제 지금 시작했는데 그때는
어.
네.
빨간색, 원 주황색 입고 이렇게 컬러풀하게 하고 다닙니다.
음. 네, 항상 그 컬러풀 신안에 맞춰서
네.
그렇습니다.
하고 계신데요.
군수님 옷장이 되게 형형색색으로 가득 차 있을 것 같은데요.
차에다 싣고 다닙니다.
아, <laughs>
차에다 싣고 다닙니다.
항상 준비되어 있는 것으로, 네.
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그 섬에 언제 갈지 모르니까.
<laughs>
그런다고
아,
네.
집에서 뭐 가서 갖고 오기는 그러니까
네.
아, 네.
차에다 앉아 싣고 다니면서 이제 그 상황에 맞춰서 옷을 갈아입고 그러기 때문에 흰 와이셔츠 일 년에 한 번, 두 번 입을까?
음,
그렇습니다.
네.
네.
혹시 기분이 가장 좋을 때는 뭘로 선택하세요?
아니, 평소에는 다 보라색.
다, 다 보라색으로
아,
특, 특, 특별한 일이 없으면 보라색.
하시다가, 음,
그리고 이제 어떤 상황이 있으면 이게 대표색은 보라색으로 하면서 또 지역에 갈 때 다른 지역에 갈 때 자기 색깔이 있는데 내가 보라색 입고 하면 주민들이 서운하게 생각하잖아요.
네. 음.
그렇죠.
<laughs> 네, 벌써, 근데 이렇게 하시면서 저 벌써 또 이제 민선 팔 기는 일 년이 시간이 좀 빠릅니다.
네.
어, 소감이 궁금한데요, 군수님.
어, 정말 지난 일 년 정말 저기 엄청나게 열심히 했던 그런 일 년인 것 같아요.
네.
음.
뭐 성과도 엄청 있었고, 뭐 예산 사업 그런 부분도 성과가 컸었고, 또 지금 제일 큰 성과라고 하면 여러분 알다시피 십삼 년 동안 해결한 흑산공항 문제 해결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음, 네.
그거 엄청나게 어려웠었는데 또 십삼 년 전남 광주 지역 주민들 모두의 정말 그거 꼭 돼야 될 텐데, 그런데 전남 광주 지역 도민들의 여러 같은 성원을 입어서 정부를 설득해서 그 십삼 년 만에 흑산공항이 국립공원 해제하고 했으니까 엄청난 일이 된 거죠.
음, 굉장히 오래된 시간이었고. 음.
네.
네.
그리고 앞으로 이제 비행기가 다니면 정말 세상에, 섬 세상이 달라질 겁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추포도에서 비금으로 가는 다리 사천억짜리
네.
음.
그거 이제 예타 통과해가지고 이제 설계 들어가가지고 지역 주민들 공청회 마치고 또 김영록 도지사님을 설득해서 지금 자라대 장산으로 가는 천육백억짜리 그것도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사업이 진행되고 내년 사월이면 착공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정말 쉼없이 달려온 일 년이 아니었나.
네. 네. 사실 저희가 성과도 얘기하셔가지고 하나하나씩 뭐 짚어볼 건데 저희가
네.
음,
또 군수님에 대해서도 알아보려고 여러 가지 질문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음, 예,
그래서 말씀을 너무 잘하셔서 일단 그 전에 키가 또 크시잖아요. 이렇게 보라색을 입고 이렇게 좀 옷발이라고 해야
예.
그쵸.
되나요? <laughs> 키가 좀 크신데 어릴 때부터 좀 크셨는지 궁금해요.
어렸, 아니, 어릴 때도 좀 큰 편이었는데, 이제 초중고등학교 때 그때 키가 다 크더라고요, 한 번에.
네. 네.
근데
어,
음.
아마 전국 시장 군수 중에 제일 큰, 큰 사람, 키가 크지 않을까?
네. 그러니까요.
네.
네.
또 키만 큰 것이 아니고, 제가 이제 건강관리에
<laughs>
네.
저녁을 적게 먹습니다. 거의 안 먹거나 먹습니다.
아,
아.
그래갖고, 그래서 체중 관리.
소식을 또 하시고. 음.
네, 그래서 이제 노후에 시니어 모델을 나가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네. 아, 정말요?
오, 정말 잘 어울리시는데요?
음. 어?
네.
키도 크고 늘씬하고 그러니까
네.
네.
그렇게 지금 하려고 생각도 하고, 목표를.
관리를 철저하게 이제 큰 그림으로.
아.
네.
<laughs>
<laughs> 신안에 또 섬이 막 예, 아름다운 곳이 많으니까 거기를 무대로 이렇게 워킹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어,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오,
또 정책으로 돌아오자면 그 신재생 에너지 얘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또 개발이익을 또 주민들에게 연금으로 나눠주는 게 참 이게 독보적인 정책일 수 있잖아요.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면 지금 눈물이 글썽거릴 정도예요.
네.
아.
네.
얼마나 힘든 일이 있는가 모르겠어요. 아무도 걸어보지 않는 길이었어요.
음.
그렇죠.
네.
그리고 전국에 누구도 모델도 없었고 정부, 정부도 생각도 않고 있었고, 근데 우리가 생각할 때 저 흔한 바람, 저 흔한 햇빛, 저 흔한 바닷물이 새로운 기후변화 시대에 새로운 자산으로 우리에게 다가섰는데 지역 주민들은 반대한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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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아무래도 태양광이 들어오고 풍력이 들어오면 종전보다 삶의 질이 좀 떨어지지 않아요.
음.
그러니까 반대하는데 그러면 저게 어디서 접점을 만들어서 할까?
음.
그래서 이제 처음에 그 그러면 지역 주민들하고 이익을 같이 나누도록 하자.
네.
음.
우리 군에서는 돈 한 푼도 안 가져옵니다.
네.
음.
그 들어온 수익을 n분의 일 지역 주민들이 그렇게 갖게 하는데 모든 부분에 새롭게 생각을 하니까 어떻게 해야 백 퍼센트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저걸 제가 군수 이천십팔 년 되자마자 한 달 만에 이 정책을 발표했어요.
네. 음.
다 믿지도 않았어요.
네.
그리고 두 달 만에 이 조례를 만들었어요.
음.
음.
조례도 최초로 만들었죠. 그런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미래를 예측하고 완벽한 조례는 아니었어요.
네. 음.
네.
그러면서 하자마자 감사원에서 감사가 내려왔어요. 뭐라고? 왜 이 조례가 상위법에 근거가 없는 거예요?
조례를 만드냐.
음.
민간 기업을 규제하는. 그러니까 어느 유튜브에 들어가면요, 저를 김일성이 같이 자기들이
어, 네.
어.
태양광 하는 것을 뺏어간다. 우리 뺏어갈 생각이 없었거든요.
음.
네.
지역 주민들도 참여하고 참여하면서 받아들인 이익을 삼십 퍼센트를 지역 주민들한테 줬으면 좋겠다.
음.
그렇게 이제는 이제 다 인식하고 협조하는데 처음에는 그런 어려움이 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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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가지고 이제 했는데 지역 주민들도 안 믿었어요.
음.
어떻게 개인이 가져가는 이익을 우리가 다시 우리하고 삼십 퍼센트를 가져온단 말이냐.
음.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팔 년에 갖고 십구, 이십, 이십일 년 사월 달 삼 년이란 준비 기간을 거쳐가지고 다른 사람 같으면 진짜 포기했을 거예요.
네. 음. 음.
음.
그런데 집념을 가지고 끝까지 밀었죠. 그럼 방법도 어떻게 할까? 국민 전체적으로 나눠줘야 되냐? 누구한테 나눠줘야 되냐?
그렇죠.
네.
음.
어떤 방법으로 나눠줘야 되냐?
네.
등등 모든 문제가 새로운 상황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협동조합을 만들고 또 국민들 전체적으로 나눠주면 돈이 적으니까
네.
음.
그 지역 지역, 섬 섬별로 협동조합을 나누자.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석 달에 한 번씩 일 인당 십일만 원.
음.
그러니까 열 사람이면 열 배, 다섯 명이면 다섯 배.
네. 음.
그리고 이제 또 발전소 가까운 사람이 피해를 좀 더 본다고 생각을 하니까 거기는 네 배.
네.
또
음.
음.
오백 미터 넘으면 이제 백 미터는 네 배, 백 미터에서 오백 미터까지는 세 배, 오백 미터에서 이제 일 킬로미터까지는 두 배, 일 킬로미터 넘으면 한 배, 이렇게.
음. 그러니까 가지 않는 길을 좀 어렵게 왔지만 지금은 정말 정착을 잘 잡았고 또 주민들 서로 연대도 깊어지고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말씀하신 대로 신재생 에너지 말고도 신안이 또 섬이 아름답기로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 섬의 자원과 가치를 좀 살리기 위해서도 많은 것들을 하고 계신데 어, 문화예술을 좀 꽃피우기 위해서 일섬 일뮤지엄 요거 좀 알려주시죠.
<clears throat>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 안 돼요?
음.
사회자님 보시기에 문화예술 그러면 사람이 많이 모인 곳, 서울이나
네. 그렇죠.
그렇죠.
부산이나 광주나 못해도 목포 정도가 돼야 되지.
좀 번화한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인구 사만 명의 문화예술이 꽃을 피운다?
음.
조금 좀 너무 엉뚱하고 가능할까?
네.
이렇게 의문감이 들려요, 안 들어요?
네.
들죠?
근데 이제 지금껏 보니까 이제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사실 약간은 동떨어진 느낌이 있긴
서울에 그렇습니다.
네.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이것도 가지 않던 길이에요.
음.
네.
그리고 역발상이.
음.
근데 이제 여기 들어오는 작가들이 그냥 작가가 아니고 세계 top class 작가입니다.
네.
Top class.
음.
네.
네.
그러니까 영국의 유명한 현대 제일 잘 나간 안토니오 곰리 선생,
음.
네.
또 현대 미술의 거장 덴마크 출신 베를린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올라프 엘리에슨, 또 일본의 유명한 예술의 섬의 하나 역할한 야나기 유키노리, 또 뭐 서울의 리움미술관을 설계한 마리아 보타란과 박은선 조각가와 같이 협력한 미술 인피니트 뮤지엄, 이런
음. 네.
네.
것들이 다 세계 top class 그런 미술관이 들어오는데 서울에 있는 화랑가에서도 그렇대요. 자, 신안 저거 가능하나? 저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음.
그리고 서울에서 제일 멀리 떨어지고 접근성도 제일 떨어지고 있는데 저기에 저렇게 될까?
음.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시금치, 양파, 마늘, 응?
네.
대파 팔아갖고 지역이 브랜드가 되겠어요?
<laughs> 네.
<laughs> 새우젓, 병어, 홍어만 팔아갖고 지역이 브랜드 되겠어요?
음.
네.
또 다른 브랜드를 좀 해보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것은 아까 이야기한 대로 상대성이 있기 때문에 다른 자치단체가 하기 때문에 경합이 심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브랜드를 판로를 확장하는 것도 엄청 힘들어요.
음.
그렇지만 이렇게 문화예술을 보니까 목포 같은 경우에 현대 삼호 중공업이 생겨갖고 목포 경기가 한때 좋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한때 또 조선 경기가 나쁘고 추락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산업은 피크점이 있더라.
음.
그런데 문화예술은 피크점이 없더라. 그리고 한국 사람의 눈높이가 높아졌는데 세계적인 톱클래스 작가들이 들어와서 신안의 둥지를 틀면 아무리 서울이 멀리 떨어져 있고 또 접근성이 아무리 나쁘다 하더라도 아까 이야기한 아름다운 주변 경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세계적인 뮤지엄이 들어오면 반드시 성공할 거다.
음. 음. 네. 네.
그런 확신을 갖고 했는데 지금 이제 하나씩 하나씩 다 지금 그분들하고 다 오케이 되고 설계 들어가고
음.
네.
곧 착공에 들어가서 늦어도 이천이십 이제 내년부터서 금년 가을부터서 계속 준공해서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 일단 다섯 개 프로젝트는 준공을 하게 되면 명실상부하게 한국의 기초자치단체 이백이십육 개 중에서 문화예술이 꼽히는 그런 지역으로 발돋움한다.
음. 네. 음. 섬으로. 네.
네.
그리고 최소한도 어, 백만 명 이상이 찾아오는 또 그런 새로운 공간.
음.
아마 지금 목포 지역에 여관, 호텔, 식당 하신 분들은 대박 칠 거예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너무나 뭐 신안을 너무 꿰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서 정말 얘기를 잘해주셨는데 군수님 원래 이렇게 말씀 잘하세요?
음. 어. 아니요. 이제 보니까 연습을 하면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laughs> 말씀 너무
음.
처음부터 잘한 거야. 어,
네.
잘하셔서 놀랐습니다.
어, 어.
혹시 말을 잘할 수 있는 비결 같은 게 또 있을까요?
네. 음.
아니, 저도 많은 사람 앞에서 이야기하려면 엄청 스트레스를 받아요.
네.
그러면서 그, 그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될까?
전혀 모르겠어요. 네. 음.
그러니까 원고 없이 제가 대부분 이제 통계 수치만 적어갖고 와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 그러면 몇 번이고 그 원고를 수정을 해요.
네.
음.
아,
머릿속으로 몇 번이고.
음.
그리고 또 이야기하다가도 그 반응을 보고 또 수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십 분 스피치를 하든 이십 분 스피치를 하든 그렇게 스피치를 하려 그러면 굉장히 마음의 준비를 해가지고 가서 이왕 말하는 거 감동을 주게 이야기를 하고 좀 마음에 와닿게 이야기하는 것인데 그렇게 조금 노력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러니까 오늘도 지금 여기 오는 어제 밤부터 잠 안 자고 <laughs> 오늘 지금 물어볼 사항이 뭘까 몇 번이고 되뇌기고 되뇌서
네. 아, 네.
어,
네. 군수님께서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꽃이 있다면 어떤 거 좋아하세요?
나는 평생을 내가 선망했던 꽃이고
네.
네.
또 지금 실현했던 꽃이 겨울에 밖에서 피는 꽃이었어요.
아.
아.
겨울에 밖에서 피는 꽃.
그 생명력을 보고.
그 관계, 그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동백이라고 생각하죠?
네, 방금 동백이라고
네.
아,
저도 그렇게 떠올렸는데.
생각했거든요.
네.
착각이었습니다.
어, 뭔가요?
<laughs> 동백은 삼월 십오일부터 피어요.
네.
아,
음.
아니, 사실은 춘백이에요, 춘백. 그럼 동백은
네.
그렇네요.
뭐냐?
음.
겨울에 피는 십일월부터 이월까지 피는 눈이 펑펑 내릴 때 피는 애기동백이에요.
애기 동백, 네.
애기 동백.
그런데 애기동백이 우리나라에 제일 많은 데 어디입니까?
우리나라 신안입니까?
그래서 제일 많이 심어져 있는 거예요.
<laughs>
답을 잘 아시네요.
네.
신안 아닙니까? 신안.
그렇죠.
그러니까 신안에서 키운 것은 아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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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에서 많이 키운 것을 내가 오만 그루를 사갖고 왔어요.
음.
어,
네.
아니, 천 그루도 아니고 백 그루도 아니고 만 그루도 아니고 오만 그루를 사갖고
만,
도망, 아.
왔으면 그것을 어떻게 사갖고 와요? 차에다 다 그것을 캐서 싣고 여기까지 왔으면 생각을 해보세요.
네.
보통 정성 가지고 하겠어요?
음. 음.
나는 그 이 한겨울에 눈이 펑펑 내리고 추운 겨울에 음. 밖에서도 활짝 꽃을 핀 애기동백이 나는 제일 좋은 꽃이고 또 그동안 내가 꿈에 그리던 꿈이야.
음.
겨울에도 꽃이 피는 꽃이 있으면
네.
네.
너무 좋을 텐데
그렇죠.
음.
꿈꿔왔는데 그런 꽃이 있더라고요.
음.
아,
이제 서울 지역은 안 되지만 이제 여기는 해양성 기후고 아, 기후 계속 기후 변화 때문에 따뜻해지기 때문에 나무가 좀 스트레스 받기는 하지만
네. 음.
네.
그래도 겨울이 오면, 근데 이제 저희들이 금년에도 애기 동백 축제를 했거든요.
네.
네.
무려 칠만 명이 다녀갔어요.
많이 다녀갔네요.
어, 내년에도 하실 거죠?
음.
매년 할 겁니다.
매년
그리고 또
<laughs>
<laughs> 네.
이상하게요. 축제가 딱 시작하면 일주일 이내에 눈이 내려요.
아, 딱 정말 보기
아.
거의
<gasps>
좋겠네요.
눈 위에 하얀 빨간 꽃이 폈는데 하얀 눈이 내렸으니까 얼마나 환상적이에요.
너무 아름답겠네요. 네. 더 돋보이죠. 음.
그러니까 그 한 육만 명의 사람들이 뭐 이제 코로나 한 십만 명까지 올 거로 생각을 하는데, 근데 동백은 꽃이 전체가 톡 떨어져 버려요.
음. 네.
그런데
뭐,
음.
애기 동백은 꽃잎이 하나씩 떨어져요. 하나씩.
아, 그 차이가 있다고
아,
그러니까 그, 그 밑에가 빨갛게 이렇게
하더라고요. 네. 음.
네.
그 꽃잎들이 서져 있으니까 보는 이로 하여금 또 눈 위에 꽃잎이 떨어져 있으니까 얼마나 아름다워요.
음. 음. 네.
그래서
음.
그렇죠.
저는 애기동백 꽃을 제일 좋아하고 또 제가 소망했는데 꿈이 이루어졌어요.
네. 네.
네.
올 겨울에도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애기 동백 보러 신안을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너무 시간 지금 빨리 지나가지고.
말씀을 너무 많이 잘하셔가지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저희가 또 이렇게 끝내버릴 순 없으니까요. 좀 시청자분들이나 구독자분들께 네.
벌써 시간 다 됐어요.
네.
너무 열정적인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사회를 바, 어떻게 사회를 바뀌길래 이렇게 말 다 못하게 몇 마디 하고 끝나게 만들어요.
제가 말을 몇 마디 못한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네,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또 지역민들께 어, 말씀해 주시죠.
<clears throat> 우리 신안 국민 여러분, 그동안 신안군 그러면 모든 것이 불편하고 조금 어려운 점이 많았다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근데 지난 이제 저하고 한 십몇 년을 걸어오면서 이제 신안군은 한국의 해양 관광의 중심곳, 그리고 아름다운 섬을 대표하는 곳으로 발돋움해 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신안군 왔다 간 사람 중에 감동 안 하고 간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함께 만든 작은 스토리를 가지고 만든 볼거리들이 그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방영된 어느 그 티비 방송에 우리 병풍도에 계신 어느 아주머니가 인터뷰를 했는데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그동안에는 나의 아는 친구들한테 내가 살고 있는 이 병풍도에 놀러 오란 말을 못했다. 맨드라미 섬이 되고 우리 섬이 동화 같은 마을이 된 뒤로 이제 내 친구들한테 내가 살고 있는 이 섬에 놀러 오라고 할 자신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까지 정말 열정 넘치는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뿜뿜이에요.
<laughs> 오늘 좀
<laughs>
감사합니다.
즐거우셨죠?
감사했습니다.
네.
근데 너, 아니 이렇게 두 분하고 웃고 이야기하는 과정에서 이십 분 주셨다는데 한 칠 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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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런 것 같아요.
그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저는 한 삼 분밖에 안 된 것 같아요.
한 세 번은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앞으로 또 일 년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부르면 오셔, 오셔주겠죠.
네. 네,
네.
네네네.
모시도록 하겠고요.
네.
네, 오늘 어, 박우량 신안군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유튜브 미니대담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